사순절 특새를 참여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요. 오늘도 2월 20일 토요일 이 귀한 새벽에 함께 말씀 중에 큰 성령의 위로하심과 또한 깨닫게 하심과 결단케 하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 본문을 묵상하면서 설교 제목을 인생과 영혼을 이렇게 건축하라, 인생과 영혼을 이렇게 건축하라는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그 성에 대한 캐슬에 대한 그런 컨셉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보이는 그 성을 쌓아가는 일에 있어서 두 가지 종류의 성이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성은 어떤 캐슬이냐면 그것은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그 본문에 솟은 성을 쌓는다. 솟은 성. 아주 웅장하고 멋지게 솟은 성을 정성을 다해 그 당시 테크놀로지나 모든 물질을 동원시켜서 솟은 성을 쌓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 성은 결국 무너지고 말죠. 인류 역사 가운데 모든 성은 무너지고 또 세워지고 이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친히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셨다. 오늘 본문 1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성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야, 이거 생각만 해도 신나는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성벽의 외벽과 또 그 성벽의 성벽이 되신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인생살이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의 성이 되어주시는 그런 행복한 믿음 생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그렇게 우리가 성을 어떻게 쌓아갈까? 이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첫 번째 띠을 볼까요? 어떻게 인생과 영혼을 건축할까요? 다 함께 첫 번째 띠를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신뢰의 반석 위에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라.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 신뢰의 반석 위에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라. 그 반석이, 그 기초가 무엇으로 되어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부족하나마 저희 교회도 2008년도에 성전을 새롭게 짓고 새롭게 이사를 해서 입당해서 예배를 드리는 교회인데요. 그때 성전 건축의 과정을 보면은 여러 준비 작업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설계 도면을 또 시티 정부에 승인을 받아야 됐고요. 그 설계 도면을 승인받기 전에 또 토질 검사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 땅에 토지를 다 검사해서 문제가 없는지, 무엇이 있는지. 그래서 이런 절차를 밟아서 또 설계 도면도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기초공사를 하는데 그 기초공사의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기초를 어떻게 쌓느냐, 그게 따라서 그 건축물에 우리 인생과 영혼의 건축이 또 결정이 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무 허술하게 쌓아버리면 금세 무너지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은, 자, 우리 그 기초건설을 어떻게 하느냐, 오늘 본문 다시 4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합니다. 다 함께 4절을 봉독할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의뢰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반석으로 하여서 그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든든한가에 따라서 그 반석이 깨어지느냐, 든든히 그 기초를 받쳐주느냐, 그걸 좌지우지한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의뢰하며 신뢰하여서 그 여호와가 영원한 반석이 되는 그러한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이 인생과 영혼을 건축할까요? 우리 다 함께 두 번째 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구원의 성벽으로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라. 여호와의 구원의 성벽. 오늘 본문 말씀 1절을 다 함께 봉독합니다. 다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심이로다. 삼으시리로다. 견고한 성읍이 있는데 그 성읍은 어떤 성읍이냐? 여호와의 구원, 여호와께서 그 구원을 통해 그 성벽과 외벽을 삼으신다. 예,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오늘날의 능력과 과학은 항상 한계가 있죠. 지금 팬데믹 상황입니다만 이제 많은 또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이 팬데믹이 엔데믹이 될 것이다. 엔데믹. 엔데믹은 풍토병을 말하는 거죠. 이 팬데믹이 팬데믹으로 끝나지 않고 이제 계속 풍토병으로 이 땅에 고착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풍토병이기 때문에 계속 그것과 함께 씨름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마치 지금 폐결핵 같은 거 아니면 과거에 있었던 것을 이야기해 보면 이제 우리 홍역 같은 거, 풍토병이란 말이죠. 그래서 계속 그것을 위한 예방주사를 놓고 그 치료제를 준비하고 이제 함께 살아가야 된 엔데믹의 시대로 접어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이 백신을 개발해서 우리가 주사를 하지만 그 바이러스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죠. 생명체니까 또 변형을 일으켜서 자기도 생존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끊임없는 변화를 통해서 변형이 일어나고, 그럼 또 그것을 또 과학과 의학 기술로 쫓아가면서 이제 치료제를 개발하고 백신을 준비하는데 끝없는 전쟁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근데 번번이 그때마다 우리는 한계를 늘 느끼죠. 부족함을 느끼죠. 이것이 끝났나 싶었는데 또 생각지 못한 또 다른 바이러스가 막 나타나요. <laughs> 야, 정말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기술과 과학은 뭐 아무리 이거 하이 테크놀로지라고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인생과 영혼의 무너질 성벽을 하나님께서 구원을 통해 친히 성벽과 외벽이 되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영혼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하심의 은총으로 성벽과 외벽을 쌓을 수 있는 그런 믿음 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우리가 또 어떻게 우리 인생과 영혼을 건축할까요? 세 번째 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의인의 평탄한 첩경으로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라. 여기 보는 본문 말씀 보니까요, 7절 말씀에 첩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첩경, 지름길이죠. 우리 다 함께 7절 말씀을 봉독할까요? 시작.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우리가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는데 평탄한 첩경이 있다는 거예요. 평탄한 지름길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LA에서 저 북쪽으로 메인주까지 만약에 대륙횡단을 한다. 만약 그때 자전거를 타고 간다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또 그것을 좀 좁혀주는 게 자동차죠. 그러나 자동차를 타고 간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시간이 또 걸리죠. 또 그것을 좁혀주는 것이 바로 또 비행기죠. 예, 모든 일에 첩경이 있고 그 첩경을 가는 동안에 평탄한 것인가 험난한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달라지는 거예요. 저는 말씀 묵상하다가 제가 약 지금부터 한 25년 전에 한국에서 목회할 때가 떠올랐어요. 철원에서 제가 목회를 했는데 철원 그 신철원이라고 하는 그 철원군 소재지가 있는 신철원에서 제가 목회하는 와수리까지 올 때 이제 그 몇 번 이렇게 그 삼거리 이런 사거리를 지나가서 이렇게 제가 목회하는 와수리까지 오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과거에는 그때 문해리라는 곳이 있었는데 문해리가 그런 어떤 중간에 있는 곳에서 거점 역할을 하는 동네였어요. 뭐냐면 그 문해리가 그 철원군 소재지 신철원에서 와수리 오는 중간에 거점 역할을 하는 동네로 도로가 이렇게 뚫려 있었던 거죠.
그런데 또 시간이 좀 흐르더니 이제 그 문해리가 약간 안으로 들어가요. 길이 들어갔다 나오는 거거든요. 길을 직선으로 바로 신철원에서 제가 있는 와수리까지 직선으로 김화까지 직선으로 길이 나면서 지경리라는 곳으로 길을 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경리로 바로 신철원에서 제가 있는 곳까지 시외버스 터미널이 이제 있거든요. 그 시외버스 터미널 종점이 수유리까지 서울까지 연결되는데 지경리로 직선으로 바로 통과돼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지경리 주변에 좀 뭐 마을이 좀 더 개발이 되고 여러 가지 뭐 식당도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생기고 시설이 생기고요. 문해리라는 곳은 이제 그냥 마을 사람만 사는 동네로 이렇게 확 그렇게 줄어드는 동네가 되고 말았던 거예요. 그 길이 어떻게 뚫리냐에 따라서 그 마을의 형성과 마을의 발전이 달라진다는 것을 좀 이야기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뚫어주시는 길, 오늘 본문에 그것을 의인의 첩경이다. 그래서 의인의 첩경. 의인의 첩경으로 하나님이 길을 뚫어주실 때 그 길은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장애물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성에 대한 그림을 봤을 때 성 뒤쪽이나 앞쪽으로 다가가는 그 길들이 있거든요. 보통 해자를 파고 거기서 앞으로 또 연결하는 길이 있고 또 뒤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과 영혼을 위하여서 이렇게 의인의 첩경을 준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의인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의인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의인의 의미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 받고 의로워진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해 아래는 절대선 절대악이 없잖아요. 모든 것이 상대적인 거예요. 예, 민주당, 공화당이 서로 바라볼 때 서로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서로 바라볼 때 이것이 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서로 다른 견해와 입장에서 가치관에서 바라보고 문화에서 바라보면 절대적인 선과 절대적인 악이 있을 수가 없어요. 늘 상대적인 의, 상대적인 뭐 선, 상대적인 악이 있는 거예요. 오직 우리 하나님의 말씀만 절대적인 의라고 할 수 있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공로로 씻음받은 우리들, 바로 그 씻음받은 우리들, 그 사랑의 겸손히 순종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인 우리들이 하나님 보실 때 의로운 의인이다. justification 된 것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가 다 씻음받게 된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서 그 십자가의 흔적을 보고 우리를 justify 하는 의인이다 인정을 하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의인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그 황금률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말씀하셨죠. 서로 사랑하는 것. 바로 이렇게 사랑을 정성을 다하는 사람의 그 삶을 의인의 첩경으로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게 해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나한테 그냥 선을 베푸는 사람, 나한테 호의를 베푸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바리새인도 한다 그랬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나를 오히려 핍박하고 blame하고 때로는 나를 저주하고 심지어 원수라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사랑하라 그러셨거든요. 물론 우리는 그렇게 원수까지 사랑할 만한 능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을 위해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겸손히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러다 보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도 원수까지 위해서 축복할 수 있는 단계로 또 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과 우리 영혼을 어떻게 건축하면 좋은가 했더니 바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신다 하니 우리가 이런 의인이 되어서 우리 인생과 영혼의 첩경을 평탄케 하는 그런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인생과 영혼을 어떻게 건축하면 좋을까요? 네 번째 마지막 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열성에 사르는 불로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라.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열성에 사르는 불로 인생과 영혼을 건축하라. 오늘 본문 말씀 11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할까요? 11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이 있는데 그 열성에서 나오는 그 불이 주의 대적들을 다 사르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기초로 그런 어떤 하나님을 신뢰하는 반석 위에 성을 짓고, 그리고 구원의 성벽과 그 외벽을 여호와의 권으로 삼고, 그리고 의인의 평탄한 첩경을 준비하고, 이 과정들은 다 어떤 그 성벽을 건축하는데 어떤 방어적인 컨셉이 강합니다. 그죠? 이것을 세팅하는 컨셉이에요. 근데 마지막 띠는 뭡니까? 열성으로 주의 불이 대적을 사른다. 그 말씀은 뭐예요? 공격형 무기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 전쟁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우리가 인생과 영혼의 성을 짓지만 정신없이 원수 마귀는 도전해 옵니다. 도전해 올 때 그냥 그저 그냥 두드려 맞는 정도로 늘 코너에 몰린 사람처럼 늘 공격만 당한다면 얼마나 그 신앙생활이 힘들겠어요. 근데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11절 말씀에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백성을 위하시는, 자기의 백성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열정이 나타난다는 열정. 저는 이 열정이라는 표현, enthusiasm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이 enthusiasm이라는 이 단어, in이 into거든요. 접두어. 이 수스라는 것은 제우스, 수수신, 수수, 제우스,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면 무엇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열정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는 열정, 우리를 구원하시는 열정, 자기의 백성을 위하시는 열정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간 그 사람이 그 열정을 보고 어떻게 된다? enthusiasm. 자기도 그냥 열성이 일어나게 돼, 열심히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될수록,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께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된다? enthusiasm. 하나님 속으로 들어갔더니 하나님의 열성을 보게 되고, 그래서 우리도 열정적으로 변화되게 된다. 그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11절 말씀 제일 끝에 보니까 불이 일어나서 대적들을 다 불살라 버린다는 거예요. 마침내 우리 인생과 우리 영혼의 승리 역사가 여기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생과 영혼에 우리에게 승리하는 건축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바로 이런 열성, 이런 열정, enthusiasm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지막 간증하고 하나 마치려고 합니다. 말씀을. 저희 로스팰리즈 교회에서는 우리 선교사들을 많이 섬기고 있습니다. 비전 50이라는 꿈을 가지고 참 우리 분에 넘치도록 오랜 근 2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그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목회자들이 사례를 못 받는 어떤 그런 어떤 열악한 재정 상황이 있을 때에도 선교지에 선교사들을 그 생활비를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에도 많은 선교사들이 활동하는데 최근에 참 안타까운 것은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 라오스 공산당, 공산당 있는 나라에서 우리 많은 선교사들이 핍박을 당하고 추방당하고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라오스의 감옥에 갇힌 우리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이 방송이 이렇게 오픈이 되기 때문에 자, 이름은 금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서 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쪽에서 어떻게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그 라오스에 계신 그분 다 네이티브 원주민 목사님이에요. 라오스 사람입니다. 근데 연락이 왔는데 나를 위해 석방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석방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니요? 확인해 봤더니 감옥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나는 감옥에 갇혀있는 자들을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러니까 나를 석방시키게끔 기도하지 말라고, 활동하지 말라고, 그냥 감옥에 그대로 두시라고. 감옥에 있는 죽어간 영혼들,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야, 정말 그 가족들도 계신 목사님인데, 그 라오스의 목사님, 그 목사님이 그런 열정을 가지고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요, 많은 우리 동역자들이 선교의 최전선에서 열정을 가지고 enthusiasm을 가지고 이와 같이 디모데후서 1장 8절과 같이 사도 바울이 남긴, 그래서 디모데에게 한 말씀처럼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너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열정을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남긴 말씀과 같이 지금도 그렇게 열정을 다해 목숨을 다해 사역하는 많은 주의 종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들도 이와 같은 열정으로 나아갈 때 주의 불이 나와 모든 대적을 불사르게 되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영혼이 이와 같이 놀랍게 하나님에 의해 건축되어지는 승리하는 믿음생활, 승리한 사순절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 함께 말씀 가운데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깨워주시고 또 이 사순절 주님의 삶을 묵상하고 또 주님의 발자취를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기 위하여서 다시 한번 결단하고 또 말씀 가운데 우리가 새롭게 다짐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탄한 길들이 열리기를 원하옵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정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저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가 또 주님 가운데 들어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우리의 영혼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간구 가운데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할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는 저희들에게 간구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을 구해야 될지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루하루 전진해가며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자녀들, 가정들 또 아버지 하나님 바로 세워주시옵시고 우리가 또 아버지 주신 교회 하나님 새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시며 또 아버지 우리 지역사회에 빛을 발하며 진리의 아버지 하나님 터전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Great Neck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또 이렇게 눈폭풍이 와서 어려움 당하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또 텍사스에 이렇게 정말 힘든 그러한 순간들을 맞이해 싸우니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자연재앙들을 통하여서 저희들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더욱더 깨어 일어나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과 조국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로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또 아픈 형제자매들 위해서 기도할 때 주의 치료의 속도가 빨라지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스피커 잠깐 여시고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청합니다. 스피커 잠깐 여시고요. 이제 오늘 특별히 텍사스에 있는 눈폭풍, 이 전국적으로 지금 이렇게 기상이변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서야 할지 이 미국 땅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미국 땅, 또 한국 땅 조국을 위해서 특별히 토요일 날 또 선교사들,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우리 성도들의 영성이 정말 주님을 향한 열정이 회복돼야 됩니다. 점점점 좀 나태해질 수도 있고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신앙이 약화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시 한번 성령의 뜨거운 은혜를 달라고 다 같이 함께 주여 삼창하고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